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빠르고 안전한 지름길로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CLA 250 4matic 모델입니다. CLA 250은 디자인만 보고 사는 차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던데요. 그 이야기가 사실인지 알아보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A 250 모델은 디자인이 너무 잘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 때문에 이 차를 산다는 얘기가 나오죠. CLS와 비슷한 이미지로 작은 CLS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잘 달릴 수 있는 스포티한 느낌까지 더해지면서 전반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4도어 쿠페다 보니까 세단과 쿠페 모습이 동시에 보이기도 하는데요. 외관 디자인상으로는 라인이 정말 매끄럽고 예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CLA의 차체 크기는 C클래스보다는 조금 큽니다. 하지만 실내 공간을 예측할 수 있는 이 휠베이스는 A클래스 수준이니까 공간성에 대한 부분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운전자 또는 동승자 이 두 명을 위한 차로서는 정말 좋지만 특히 2열 좌석을 위한 공간이나 편의 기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는 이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벤츠는 그래도 독일 3사 중에 가장 훌륭한 인테리어를 자랑하죠. CLA 모델 실내에서 한 번 더 느꼈습니다. 특히 송풍구까지 적용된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책임지는 것 같은데요. 다만 핸들 열선, 통풍 이런 주요 기능들이 좀 없다는 게 많이 아쉬워요. CLA 250 4matic 22년식 모델 차량 가격은 5,560만원입니다. 수입 엔트리급 차량을 굳이 사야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국산차에서 느낄 수 없는 벤츠만의 감성이 있기도 하고 특히 벤츠는 엠블럼 하나로도 사야 될 이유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화이트, 블랙, mountain gray, 레드 컬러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 시트는 다 블랙입니다. 이 컬러 외에 혹시 찾으시는 컬러가 있으시면은 연락 한번 주시면 말씀드릴게요. 할인은 공식적인 프로모션과 비공식적인 부분 다 포함해서 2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워낙 할인이 없기로 유명한 벤츠인데도 불구하고 200만원이면 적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리스가이드만의 빵빵한 서비스 화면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다른 출고 리뷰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차량 출고를 계획하시는데 올바른 길로 제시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